안녕하세요. 고덕천사 부동산입니다. 고객님을 위한 최고의 맞춤 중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고덕천사 부동산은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래힐, 고덕그라시움, 고덕아르테온, 고덕 아이파크 래미안 명일역솔베뉴 전문 부동산입니다. 언제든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려요. 고래힐 216동은 선호도 아주 좋은 동으로 로얄층이고 전망 아주 좋고 깨끗한 집입니다. 고덕천사 부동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용해 주세요. 열심히 일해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외에도 강동구 아파트에 대해서는 언제든 문의 주세요. 매매, 전세, 반전세, 월세 매물 다량 확보. 고덕동 고덕천사공인중개사사무소 02-427-5001 010-7510-2050. 다양한 가격의 매매, 전, 월세 물건 다량 있어요.